TV입니다. 아까 어떤 애가 죽였어요.
야!
<laughs>
나 진짜 인성 봐. 와.
아이, 어쩌라고.
아니, 왜 자꾸 나가?
아니, 실수야.
아무리 그래도 점프 좀 합시다.
내가 화면 이거 움직이는 게 내 메뉴 쪽으로 돼 있어서 그래.
아니, 그래도 점프라도 좀 합시다. 네?
아까 나 밀었지.
어?
아.
호박아 왜 떠났니?
나 연결이 안 돼.
와이파이.
와이파이 문제.
와이파이.
자, 쟤들이 저럴 때까지 저는 아이코 아이코.
죽겠습니다냐? 오, 살았어!
살았습니다.
저기!
쟤들이 저럴 때까지 저는 이걸 깨도록 합시다. 안 들어가죠?
응.
기다려봐. 처음으로 이걸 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응, 안 돼?
응, 안 돼. 와이파이 확인하고 와이파이 돼 있으니까 한번 다시 들어가보고 너는 여기 들어가지고 인성 인성 좋 인성 아니 미안해.
응, 아니야. 안 들어가.
민기
아이고, 내 노래 따라 부르시네.
야, 안 들어가죠?
이렇게
안 들어가지는데?
마크 좀 꺼다 볼게.
나도.
뿌 살았어요, 여러분들. 아, 왜 내 걸 만지냐? 이거 이 초콜릿 내 거야. 먹었다.
참고로 이들은 초콜릿을 먹고 있습니다.
바로 아, 나 나빴네. 이거 뺐을 때.
제발, 제발.
제가 핸드폰 마크는 초보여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 인자 초보인데.
죽여버릴 거야.
미안해, 미안해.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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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민규 잘 가.
저기 본명 좀 그만 말하시라고요.
맞아요.
얌민기.
양민. 양민 좀 말하기 힘들어.
와,
그러니까 양민 같아. 아,
양민 왜?
그래.
미안해, 성준아. 야, 나 제물로 죽을게. 자, 쳐. 빵?
응, 계속 죽어. 이때 전 도망쳐 줍시다.
응, 안 돼. <laughs> 내가 도망가야지.
안 돼! 안 된다고! 이럴 수가!
뭐야!
잘가, 냠민.
죽이고 말 거야, 죽일 거야. 어머.
야, 벌써부터 시청자들이 하하호호 웃잖아.
참.
안 들려. 안 들린다고.
여러분들 웃습니까 지금?
우리 생방 아니야.
노잼 아니에요?
웃으라, 웃으라 해.
솔직히 노잼 아니에요?
우리 생방 아니야.
그런가?
노잼.
안 들려, 안 들려.
응, 꿀잼? 아,
애인 그냥 빠져 죽어라.
야, 이거 너무 어려워.
내 방송인데 내가 노잼이라고 있어.
저 거미줄 너무 어려워.
아, 재밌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아하, 에, 꿀잼, 꿀잼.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와.
오, 날라다닌다. 와. 적당히.
예, 죄송해요. 나대는 점. 죄송합니다.
계속하면 사람들이 싫어해.
자,
오, 깼다.
깼어? 오, 제 이상한 길로 가시는데요.
아!
자, 저거 제가 못 본 걸로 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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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저거 제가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얘들아?
아, 지금
빨리 와.
호박이가 엄청 이상한 걸 발견했는데
나 사기 스킬 쓸 수 있었는데. 방송만 아니었어도.
인성이?
내가 쓸 건데.
어, 어, 그게.
아니다, 맵 제작자한테 좀 그렇다. 자,
열심히 플레이해야지, 엉냐야.
우리 이미지도 좋아야 하고, 하하, 하하호호.
이미 우리 이미지 망가졌어.
리리리리리.
그래, 미안해.
이제 그래.
깼다! 4단계네요.
나 7단계.
보자샤.
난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죄송해요, 님들. 제가 점프맵 못해요.
제가 그나마 잘하죠.
그렇죠.
아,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나.
마치 양띵처럼, 그 나쁜 양띵처럼 못하네요.
아, 이게 뭐하는 짓거.
어쩌라고.
저기요? 그런 발언하면 팬들이 막 욕 올려요.
알았어요.
얘들아, 하늘을 보렴.
아니, 솔직히 양띵, 잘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욕한다니까요, 팬들이.
신고.
얘들아, 나한테 TP 타봐.
댓글 신고하면 돼요.
전 TP 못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을 얘기했을 뿐이고.
야, 나 세이브 포인트 왔어.
아, 뭐, 죄송합니다. 여기 방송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나 세이브 포인트 왔다니까?
세이브 포인트 거기서 자.
안 자죠, 혼자.
아니, 잠깐 잤다 일어나도 돼.
우와!
왜?
한 칸 남았었어.
얘들아, 빨리 와. 여기 더 고통이야. 제발 와줘.
<laughs> 알겠어.
나 혼자 너무 힘들어.
또와, 또와, 또와. 우와!
얘들아, 여기 인내심이다. 수고해, 거미줄.
디리리리리.
그리고 거미줄 페이크 조심해라.
님들, 좀 답답하지 않습니까?
지금 답답하다는 댓글이
야, 지금 내 시점이면 사람들 안 답답해.
지금 답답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 철블럭 부셔서 올라가기 아니에요. 죄송해요.
난 진짜 그러고 싶어.
나도.
나도. 아니, 난 별로. 왜냐면 내가 1등이지. 으흐흐.
아,
뭐야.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응. 응. 야, 우리 3, 4부 안에 못 끝내면 접자.
이제 이미 6분 지났어.
응, 망했어.
지금 몇 시지? 5시 6분.
30분까지 하자.
자, 계속 하도록.
아,
야, 이거 한 10부 정도 갈 것 같지 않냐?
아, 아,
자, 드디어 깰 수 있다!
아.
5단계.
거미줄 조심해. 수고해. <laughs> 수고해.
뭐지?
이게 물속 떨어지면 죽는지 몰랐어요.
거미줄 조심해.
하하.
물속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 앞으로 바로 가야 돼.
저는 정말 바본가 봐요.
아, 망했다!
수고해. 우리 만두가.
야, 그놈의 만두.
야, 나 근데 진짜 완전 잘한다.
야, 만두 땡겨, 그러니까.
이거 왠지 실패로 올릴 것 같아요. 이거 누가 부셨냐?
얘들아, 캐리해준다.
너지?
야!
제가 부셨으니까 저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하. 아하하.
와, 인성들 겉털 나셨어요?
네, 곁에 놨어요.
<laughs> 겨털이라니, 아니.
겨털? <laughs> 겨털.
아이, 겨털나기 아니.
겨털. 얘가 좀 공부 좀 필요해요.
저기, 겉털이지 겨털이
<laughs>
그니까 겨털이래.
아니거든요.
야, 내 닉네임 보이냐?
아니, 드립이에요, 드립. 왜 그러세요?
엉냐야, 내 닉네임 보이냐? 살려줘, 너무 힘들어.
자, 저도 왔어요. 2, 2, 3 때문에.
우와.
2, 3이 버그를 써서. 나쁜 놈.
야, 나 살려줘, 너무 힘들었어.
2, 3이 아니라 얌미라니까.
양민이, 나쁜 놈.
저기요?
저는 그거를 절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판사님.
아!
물 빠지면 안 되네.
죄송합니다, 사용했습니다. 안 돼!
호박아.
호박 너야, 왜 그래.
모래 호박 니잖아. 아!
너 옹야야, 왜 그래.
엉냐는 나잖아.
생긴 게 호박.
안녕하세요, 엉냐입니다.
아, 자, 2부가 끝났어요. 벌써 끝났네요, 3부. 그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